프리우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보시는 컬러가 이게 회색입니다. 회색인데 그레이 컬러인데 또 굉장히 이쁘죠. 빨간색도 이쁜데 그레이 컬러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뭐 시승도 해보셔도 되고 시승차가 있으니까 보시는 거는 이제 프리우스 풀옵션 모델이라서 인조 가죽 시트도 이렇게 적용이 됐고 휠도 좀 틀리고요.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일 회 충전하셨을 때 십구 점 사 킬로미터 하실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일 회 충전했을 때 육십사 킬로미터, 복합 연비는 십구 점 사 킬로미터. 그래서 뭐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간다 라는 것을 또 피부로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알 수프라나 지알 팔십육처럼 시트 포지션도 낮고 그리고 무게 중심이 낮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한 주행 질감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좀 작기 때문에 주행하기도 굉장히 편안하고, 그리고 풀옵션 모델이라서 여-, 이 편의사항 같은 게 굉장히 좋습니다. 뭐 스티어링 휠 열선이라든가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뭐 시, 들어가는 옵션 같은 경우 C타입 충전구라든가 뭐 어댑티브 크루즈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토요타가 또 좋은 게 이런 도어 쪽 armrest라든가 이 센터 콘솔 armrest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똑같고 높이도 동일하고, 그리고 렉서스에 들어간 변속기도 적용이 되면서 좀 적용이 되면서 렉서스 같은 느낌도 적용이 느껴보실 수가 있고, 센터 콘솔 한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라든가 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토요타가 또 얼마나 스포티하면 이제 토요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슈퍼레이스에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경기, one make 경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one make 나가시는 분들도 전화 주시면 일반 소비자가보다 이 프리우스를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도 굉장히 좋고, 보시면 이렇게 A 필러도 거의 뭐 슈퍼카급으로 이렇게 누워있기 때문에 굉장히 aerodynamics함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풀옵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진 않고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선루프가 빠져 있거든요. 그리고 뭐 가죽 시트가 아니고 이런 패브릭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어, 보시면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조금 높지만 뭐 예전 모델보다 좀 높아졌긴 하지만 그래도 뭐 구매 만족도도 높고 재구매율도 높기 때문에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토요타에서 뭐 토요타 구매하시는 것도 그렇고 뭐 렉서스에서 토요타 구매하시는 것도 재구매가 있으니까요. 토요타에서 렉서스 구매하는 건 재구매가 안 되고 렉서스에서 토요타 구매하시는 건 또 재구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재구매 할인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를 또 제끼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 시승대, 시승차도 있으니까요. 시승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 뭐 저금리 프로모션 그런 건 없고요. 프리우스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프리우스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테일 램프가 클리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쁘기도 하고 좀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도 제공이 되죠. 플러그인이라서 이렇게 P가 더 들어갑니다. 기존 모델보다 좀 트렁크 수납 공간이 조금 좁아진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할인은 없고요. 뭐 지금 재고도 없다 보니까 있는 거 바로 하신 게 낫고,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재고가 워낙 없다 보니까 뭐 있는 거 바로바로 하신 게 나아요. 충전은 오른쪽에 있으니까요. 오른쪽에서 충전하시면 되고요. 차가 너무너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어떤 컬러든 다 소화하는 이 프리우스입니다.